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길혜영 목사입니다. 오늘도 마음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달 전에 부활절을 맞아서 유치부에서 청소년에 이르기까지 차를 타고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 들렀다가 부활절 선물을 받아가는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때 친구들에게 부활절 달걀 화분을 나눠줬었는데요. 그게 아주 작은 씨앗이었는데 지금은 엄청 자라서 화분을 몇 번 옮겼다는 소식을 종종 들었습니다. 키우기 너무 쉽다고 잘 자란다고 했었던 이 씨앗, 어, 물만 주면 금방 큰다고 얘기들 했지만 정작 필요한 것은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분갈이를 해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씨앗이 점점 자라서 줄기가 튼튼해지고 왕성한 잎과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화분을 더 넓히는 분갈이를 해줘야 하듯이 우리의 믿음도 자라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에 힌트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고통만큼 자란 믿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신들 앞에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내가 경배하겠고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진리를 생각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이름과 주의 말씀을 모든 것 위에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부르짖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셨고 내 영혼을 담대하고 용감하게 만드셨습니다. 오 여호와여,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듣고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들이 여호와의 길을 노래하게 하소서. 주의 영광이 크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시지만 낮은 사람들을 돌아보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사람들은 멀리서도 아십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처해 있더라도 주께서는 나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내 적들의 분노를 향해 주의 손을 뻗으실 것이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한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버리지 마소서.
본문의 시를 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자리에 서기까지 참으로 우여곡절 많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목숨을 위협받으며 하나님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크고 작은 사건들 속에서 그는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삼십팔 편에서 시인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부르짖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셨고 내 영혼을 담대하고 용감하게 만드셨습니다. 아멘. 다윗은 먼저 자신의 인생 여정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신 성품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하겠다는 자신의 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날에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영혼을 담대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지체되거나 특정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은 간구할 때마다 그 즉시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아무리 강한 대적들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당당히 맞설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다윗은 여러 번 사울 왕의 추격 속에 죽을 고비를 넘겼고 살기 위해 비굴하다 싶을 만큼 미친 척도 했었고 외면도 당했었고 상처받고 연약한 오합지졸들과 함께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가 부르짖을 때마다 거기 계셨습니다. 그럴수록 다윗의 믿음은 더욱 커졌습니다. 지금 친구들 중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모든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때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아니다 라고 하십니다. 때론 우리의 기도가 올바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성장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때론 하나님께서는 더 기다리라 그렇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다리라 하실 때는 부정이 아니라 진정한 긍정입니다. 그리고 가라는 말씀을 하실 때에는 모든 것이 바뀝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로 응답받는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처해 있더라도 주께서는 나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내 적들의 분노를 향해 주의 손을 뻗으실 것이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의 응답으로 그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셨던 경험은 미래에 경험하게 될 모든 일 속에서도 시인이 두려워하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확신하게 된 이유가 됩니다. 삶의 환난과 고통 가운데 구원하셨음을 인식하는 데서 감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소유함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음을 깨닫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께서 회복시키시고 적들에게서 구원하셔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요즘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만드는 것이 있나요? 바울은 로마로 가는 동안 배가 파손당하는 상황에 처하며 죽을 고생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외적으로 볼 때 사도 바울에게 감사의 조건은 전무해 보이죠. 그러나 그는 고난 속에서 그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자신이 당한 고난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며 자신의 고난이 곧 복음의 진보가 됐다는 것을 깨달았기에 하나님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며 한 차원 높은 믿음의 경지에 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고통이 믿음이 되고 믿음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이 되는 은혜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슬픔과 고통, 기쁨과 영광 등 모든 순간들을 겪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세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삶의 모든 순간순간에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고통이 찾아올지라도 주님을 붙들게 하시고 그 안에서 자라는 그 믿음과 그 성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